우리 집 풍란입니다. 요쪽은 좀 이 층이고 요 밑에는 일 층입니다. 요는 귀빈실, 귀빈실에 여 장석이 일 미터 넘는 일 미터 삼 센티미터 장석에 동출도 조회 주나복륜 한번 붙여봤습니다. 자, 이건 금누각을 다 붙여봤고요. 노랗네요. 저 안에는 월계관, 월계관 조회 소정이 하고 좀 하나 붙여봤고, 저, 저 또 좋은 천재, 이건 천재입니다. 천재. 요, 있네요. 요, 요, 천재. 천재를 없어 긴 장석에 또 한번 붙여봤습니다. 기다십니다. 그것도 보세요. 끝이 없습니다. 가십니다. 자, 저 안에 저거는 해왕환, 해왕환입니다. 저거는 원효, 묵, 세발이 빡빡 나오는데 벌써 좋습니다. 이거는 천혜복륜, 노란 천혜복륜 좋습니다. 요거는 지키, 요것도 둥근 돌에 붙이니 좋습니다. 금방 물 좋습니다. 요거는 엄미, 아마미 조일전하고 같이 한번 붙여봤습니다. 저, 저 동출도 긴 장석에 좋다. 쫙 하나 붙여봤습니다. 요거는 옥건강, 이 옥건강도 긴 장석에 한번 붙여봤습니다. 홍매, 빨간 꽃 핀다고 홍매. 알았어요. 요 홍매 발 보세요. 쫙 발이 나오고 있습니다. 요거는 남해수로, 남해수입니다. 요것도 발라죠. 요, 요, 요 발라고 있죠. 요, 요 발라고 있습니다. 요것도 엄미, 요것도 아마미, 엄미입니다. 자, 이거는 어성복륜, 어성복륜 여기 변이가 되면, 어? 조금 전에 봤던 월계관을 저쪽에 있네요. 월계관으로 변이 됐다가 그 다음에 천혜복륜으로 변이 되는 겁니다. 여기 어성복륜. 저 위에는 비금. 지금 뭐 비금도 외로이 쫙 크고 있네요. 요 서출도하고 진학, 요 위에 그 진학이고 서출도 긴 노래 크고 있습니다.
요거는 풍, 풍, 풍명전, 풍명전입니다. 요, 요 발라죠. 루비가 있는데, 빨간 발 시작하고 바로 나옵니다. 요거는 금광금, 노래. 저 새발도 나오고, 새뿌리 나네요. 새뿌리 나오고 있습니다. 새발이 아니라 발이 큽니다. 뿌리, 뿌리. 오모자환. 요거는 성해. 성수와 해양환이 자, 교잡해가지고 붙인 거 생긴 겁니다. 저 위에 저거는 요 백운산 무늬가 영 시원찮네. 저쪽에 요, 요거는 좀 나오고요. 백운산. 그 이제 아래층에 올라가 보면 어, 일단 명황금하고 아따 라인지광하고 라인지광 영 지금 올해는 영 시원찮네요. 이사를 가는 바람에. 그리고 희청에 좋은 투에다가 큰 투에다가 크고 있고, 요, 요, 요 보금, 보금, 요거는 흑진주, 조그만 지구상에서 제일 잎이 작은 풍란. 요거는 잎대붕, 요거는 홍옥입니다. 요거 홍에 발빵 나네요. 이건 니건입니다. 이건 니건. 금유황. 이것도 이제 여름 되면 밖에 끄집어내야지. 저 옥금강. 요것도 옥금강. 아따, 변화 좋, 변, 변화가 많습니다. 이건 녹보, 녹보. 쭉 공작환이 찐 게 있네. 음, 요거는 동천홍인데, 이 꽃이 올게 좀 피겠지. 작년에 좀 피던데. 요거는 황화 입니다. 요거는, 요거는 소해, 소해입니다. 요, 요, 저 잎이, 어이구야. 잎이 조금 소해. 저 밑에 수광. 요 밑에 깨면 저 수광이고, 요 소해고. 요 황화. 저는 뭐 양난 거 뭐 하나 붙여봤고, 뭐 대여풍란 하나 하고. 자, 여기 전체 우리 집에 잘 크고 있습니다. 낮에 햇빛 조금 작게 뚫어도 엘이디 등을 갖다가 불을 엄청 밝게 켜고 잘 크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